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따뜻하고 감동적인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가수 김용빈 씨가 32세의 나이에 처음으로 자신의 집을 공개했다는 소식인데요. 하지만 이 집은 단순한 부동산이나 고급 아파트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부모님과 함께 살기 위해 선택한 집이기 때문입니다. 아이돌 활동부터 트로트 무대까지 오랜 시간 꾸준히 달려온 김용빈 씨. 그가 직접 마련한 첫 보금자리는 과연 어떤 곳일까요? 그리고 그 집에 담긴 가족에 대한 사랑과 효심은 어떤 이야기로 이어질까요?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김용빈은 1992년 9월 18일 생으로 올해 32세이다. 대구 출신으로 2004년 데뷔한 이후 꾸준한 활동을 이어오고 있다. 키 177cm의 혈액형은 O형이며 MBTI는 ISFJ로 알려져 있다. 트로트 왕자, 피부 미남이라는 별명으로도 불리며 무대 위에 반짝이는 매력뿐만 아니라 일상 속에서는 내성적이고 섬세한 성격으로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는 따뜻한 인물이다. 특히 가족에 대한 애정이 깊은 것으로 유명하다. 지난 2025년 4월 초 가수 김용빈은 개인 인스타그램을 통해 팬들과 특별한 소식을 공유했다. 새 집으로 이사했어요. 그리고 처음으로 부모님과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짧지만 진심이 담긴 이 글귀는 많은 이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다. 데뷔 이후 오랫동안 홀로 지내온 그에게 이번 이사는 단순한 공간의 이동이 아니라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이자 오래도록 꿈꿔온 목표의 실현이었다. 김용빈이 새롭게 마련한 보금자리는 서울 강남구 압구정동, 대한민국에서도 손꼽히는 고급 주거지로 연예인들과 유명 인사들이 즐겨 찾는 지역이다. 그가 선택한 아파트는 약 50억 원에 달하는 고가의 주택으로 알려져 있으며 유재석, 강호동 등 국내 정상급 스타들도 한때 거주한 바 있다. 외적으로는 럭셔리함의 상징이지만 김용빈에게 이 공간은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무대 위에서는 늘 밝고 반짝이는 모습으로 대중을 사로잡았지만 실제 그는 조용하고 내면이 깊은 성격의 소유자다. 혼자 서울 생활을 시작했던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늘 마음 한켠에는 언젠가 부모님과 함께 살 수 있는 집을 마련하고 싶다는 바람이 자리 잡고 있었다. 그리고 데뷔 10년 차를 맞이한 지금 그 꿈은 현실이 되었다. 김용빈은 이 집을 단지 화려한 집으로 소개하지 않는다. 오히려 그는 이곳을 진짜 가족의 둥지, 따뜻한 삶의 시작점이라 표현하며 수많은 무대와 방송 속에서 느꼈던 외로움과 그리움을 이젠 가족과 함께 채워나가고 싶다는 바람을 전했다.
그의 이사 소식에 팬들은 축하와 감동의 메시지를 전하며 김용빈이 앞으로 만들어갈 더 따뜻한 이야기들을 응원하고 있다. 사실 김용빈이 가족과 함께 살기로 결심하게 된 데에는 가슴 아픈 계기가 있었다. 어느 날 어머니가 가볍게 병을 앓으셨다는 소식을 들은 건 그가 지방에서 공연 중일 때였다. 무대에 오르기 전 전화로 들은 어머니의 목소리는 평소와 크게 다르지 않았지만 그 안에 감춰진 힘겨움과 외로움을 김용빈은 직감했다. 그러나 이미 빽빽하게 짜인 스케줄 때문에 그는 당장 달려갈 수 없었다. 그날 밤 공연을 마치고 돌아오는 차 안에서 그는 깊은 자책에 빠졌다. 내가 더 가까이 있었다면 최소한 옆에 있어줄 수 있었을 텐데. 단순한 감정의 일시적인 동요가 아니었다. 이 사건은 그의 마음 깊은 곳을 흔들었고 결국 인생의 우선순위를 다시 정하게 만들었다. 그는 스스로에게 다짐했다. 더 이상 엄마를 외롭게 두지 않을 거야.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엄마에게 좋은 아침이라고 말하고 싶어. 아빠와 함께 밥을 먹고 평범한 하루를 함께 나누고 싶어. 그 결심은 곧 행동으로 이어졌고 그는 오랜 시간 꿈꿔왔던 가족의 집을 마련하게 된다. 화려한 외관 속에 숨겨진 이 집에는 김용빈의 따뜻한 마음과 가족을 향한 깊은 사랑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 김용빈의 음악 인생 뒤에는 늘 가족의 그림자가 있었다. 아버지를 잃은 나이에 여의고 그는 어머니와 할머니의 손에 자라났다. 두 여성은 어린 용빈에게 부모 이상의 사랑을 주었고 그 사랑은 지금의 김용빈을 만든 가장 큰 힘이 되었다. 어린 시절 노래를 좋아했던 그는 연예인의 길을 꿈꾸었지만 그 길이 쉽지 않다는 걸 너무 일찍 깨달았다. 주변에서는 현실을 봐야 한다. 노래는 취미로만 해라는 말들이 들려왔지만 단 한 사람만은 그의 편에 서 있었다. 가, 엄마는 집에서 기다릴게. 어머니는 언제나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아들의 뒤를 지켰다. 이러한 진심은 2023년 방송된 불타는 트롯맨 무대에서 터져나왔다. 김용빈은 소중한 사랑이라는 곡을 어머니에게 바치며 무대에 올랐다. 감정이 북받친 그는 노래 도중 눈물을 흘렸고 그 장면은 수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다. 특히 무대를 마친 뒤 무릎을 꿇고 어머니를 향해 깊이 인사하는 그의 모습은 방송 직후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며 큰 화제를 모았다. 팬들은 진짜 효자다. 무대보다 그 진심이 더 아름답다는 반응을 보였고 김용빈이라는 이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깊은 가족애를 지닌 사람 김용빈으로 더욱 특별하게 기억되었다. 김용빈의 따뜻한 가족 이야기는 단순한 감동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했다. 무대 위에서 눈물을 보인 그의 진심에 팬들은 진심으로 공감했고 다양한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수많은 응원의 메시지가 쏟아졌다. 노래도 좋지만 마음이 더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요즘 시대에 32살 청년이 부모님과 함께 살 집을 직접 마련했다는 사실만으로도 감동이에요.
이처럼 팬들은 김용빈의 효심과 진정성에 감동하며 단순한 가수를 넘어 좋은 사람으로서 그를 지지하고 있다. 그의 공식 팬클럽 사랑비는 감사와 축하의 마음을 담아 지하철역 광고판에 대형 축하 메시지를 게재했다. 가족을 향한 마음, 늘 응원해요 김용빈. 이 광고는 출퇴근길 시민들에게도 따뜻한 미소를 안기며 팬덤의 따뜻한 문화로 주목받았다. 또한 해외 팬들의 반응도 뜨거웠다. 유튜브에는 그의 무대에 감동한 해외 팬들의 리액션 영상이 연이어 올라오고 있으며 댓글에는 진심이 전해진다. 이런 효자 가수는 세계 어디서도 보기 힘들다는 칭찬이 줄을 이었다. 김용빈은 지금 노래와 사람, 그리고 가족이라는 세 가지의 진심을 모두 품은 아티스트로서 더 많은 이들에게 다가가고 있다. 드디어 집이 완성되던 날, 김용빈은 어머니의 손을 잡고 새로 마련한 집 앞에 섰다. 자동문이 열리고 깔끔하게 정돈된 거실과 따뜻한 조명이 어머니를 맞이했다. 몇 걸음 들어선 어머니는 말없이 주위를 둘러보다가 결국 눈가가 붉어졌다. 아니, 용빈아, 왜 이렇게 좋은 데를 골랐니? 살짝 떨리는 목소리로 묻는 어머니에게 김용빈은 조용히 웃으며 말했다. 엄마는 평생 저를 위해 사셨어요. 이제는 제가 보답할 차례예요. 그 짧은 한마디에 세월의 무게와 아들의 사랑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서로를 바라보며 포근히 안는 모자의 모습은 그 어떤 화려한 무대보다 더 진하고 깊은 감동을 전해주었다. 김용빈은 지금의 이 순간을 끝이 아닌 시작이라고 말한다. 이건 단지 시작일 뿐이에요. 앞으로 음악을 통해 더 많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무대 위에서, 방송을 통해, 그리고 삶 그 자체로 따뜻함을 전해온 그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세상과 소통하고자 한다. 그는 오랜 시간 곁을 지켜준 팬들에게도 진심 어린 마음을 전했다. 지금까지 함께 걸어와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노래, 더 진심 어린 이야기로 보답하겠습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집, 가슴으로 부르는 노래, 그리고 끝없는 진심. 김용빈의 새로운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고 그 길을 함께 걸어갈 팬들과의 이야기는 앞으로 더욱 빛날 것이다. 따뜻한 목소리로 마무리하며 여러분은 김용빈 씨의 부모님과 함께 사는 집에 대한 결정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좋아요, 채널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앞으로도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오늘 하루도 따뜻하게 보내시길 바라며 김용빈 씨의 새 집처럼 여러분의 하루도 따뜻하고 평안하길 바랍니다.